안녕하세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 타로 읽어주는 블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Knight of Pentacles, 동전의 기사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동전의 기사카드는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분리와 결합, 안정과 불안정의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코트카드 중에서 기사는 청소년기에 해당하는데 청소년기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불안전한 시기입니다. 청소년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판가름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한편 이 카드의 기사는 동전을 든 신중한 모습이고 말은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뭔가 선택의 기로에 서서 갈등하고 있는 듯한 기사의 모습이 이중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은 메이저 카드 2번 여사제의 의미와 대응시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코트카드의 네 계급 중에서 두 번째로 낮은 신분에 해당하며 기사로서 궁정의 안전을 수호합니다. 인생으로 보면 청년기이며 학교로 치면 고등학생, 대학생 정도이고 사회적으로는 윗사람을 모시고 가장 실질적으로 일하는 다년의 경력자에 해당합니다. 기사는 시종에 비해 용맹하고 열정적이며 적극적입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순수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목표를 향해 저돌적으로 나아갑니다. 그가 받쳐들고 있는 돈은 시종의 돈보다 더 크지만 불완전한 돈입니다. 그는 이 돈을 더욱 크게 키우기 위해 모험적으로 투자할 것이며 또 투자해야 마땅합니다. 그가 바라는 목표가 바로 왕의 두터운 신임이나 왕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힘을 키우기 위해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하고 또 그 전쟁에서 많은 전리품과 땅이나 부동산을 획득해야 합니다. 카드의 그림을 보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지 이 카드는 다른 기사 카드들과는 달리 말이 달리지 않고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이유로 실전 해석에서 이 카드는 강한 전진보다 신중함의 의미로 많이 응용합니다. 실전에서 이 카드는 이동, 이사, 여행이 불가능하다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그 이유는 말을 타고 달리는 다른 세 기사 카드와 달리 이 카드는 말이 멈춰서 있기 때문입니다. 종잣돈을 마련한 사람들이나 투자를 망설이는 사람들이 자주 뽑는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Knight of Pentacles의 키워드는 갑옷을 몸에 두른 채 검은 말에 올라있는 기사가 먼 곳을 응시하며 성공한 미래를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면한 자세를 나타내는 현실성을 강조한 카드입니다. 카드가 정방향일 때는 지금 임하고 있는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인내력과 책임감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지키려는 마음이 지나쳐서 좀처럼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하는 일이 타성에 젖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각각의 상황에서 정방향과 역방향을 살펴보면 현재 상황에서 정방향은 착실하게 나아가는 시기이고요. 하나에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노력을 필요로 하는 상황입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제자리 걸음 상태이고요. 지지부진한 상황, 절제를 못하는 시기입니다. 감정운에서 정방향은 책임감이 강해 대충 넘기지 않습니다. 신중합니다. 외골수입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자기 생각만을 고집합니다. 아이디어가 없고요. 도전을 두려워합니다. 문제의 원인에서 정방향은 지나친 책임감, 너무 애쓰고 있습니다. 과도한 노동, 충성심이 역효과를 가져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노력이 부족하고요. 요령이 없습니다. 둔하고 눈치가 없고요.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강합니다. 미래를 전망할 때 정방향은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상황이고요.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가져옵니다. 신뢰를 획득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타성에 젖은 생활이 계속됩니다. 현재 상황에 안주합니다. 연애운에서 정방향은 소극적입니다. 낯을 가리는 사람이고요. 연애를 시작하는 것이 두렵습니다. 포용력이 있고 참고 견딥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지나치게 신중하여 상황이 진전되지 않습니다. 한심스러운 상대이고요. 따분한 분위기, 권태로운 관계입니다. 일운에서 정방향은 신뢰하고 맡길 수 있습니다. 확실한 능력을 갖춥니다. 자격증을 땁니다. 성실하게 일합니다. 보상을 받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안심하고 맡길 수 없습니다. 딱딱한 대응, 정체, 수지가 안 맞고요. 수비적인 행동을 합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정방향은 자극이 되는 관계이고요. 함께 무언가를 배웁니다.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 상대이고요. 오랜 기간 이어온 신뢰. 카드가 역방향이면 서로 발목을 잡습니다. 의지가 되지 않는 상대이고요. 희생하려 들지 않는 상대입니다. 발전이 없는 관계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